지금 이 순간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카드는 잘 긁히고 은행 앱은 정상이고 월급날도 그대로입니다. 뉴스를 꺼도 하루는 흘러가고 내일도 크게 달라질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은 괜찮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멀쩡해 보이는데 왜 국제통화기금, IMF는 굳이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을 향해 경고를 보냈을까요? 정말 위기라면 이미 무언가 터졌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주가가 폭락하거나 환율이 급등하거나 은행 창구에 줄이 서 있어야 정상일 겁니다. 그런데 그런 장면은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가장 섬뜩합니다. IMF의 경고는 언제나 사람들이 가장 안심하고 있을 때 나왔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국가 부채를 하나의 숫자로만 봅니다. GDP 대비 몇 퍼센트인지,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어떤지, 한국은 아직 일본보다 낫고 미국보다도 낫다는 말에 쉽게 안심합니다. 뉴스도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아직 위험 수준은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IMF가 보는 기준은 전혀 다릅니다. IMF는 지금 한국의 상황을 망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조용한 표현을 씁니다. 증가 속도가 빠르다고 말입니다. 이 말이 왜 무섭냐면 위기는 언제나 수준이 아니라 속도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불어나는 부채는 관리할 시간이 있습니다. 세금을 조정하고 지출을 줄이고 구조를 손볼 여유가 생깁니다. 하지만 속도가 빨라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대응하기도 전에 부담이 먼저 커집니다. IMF가 특히 우려한 것은 한국의 정부 부채가 늘어나는 속도와 그 속도를 감당해야 할 구조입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한국은 고령화로 인해 지출이 급격히 늘어나는 구간에 들어섭니다. 연금, 의료, 복지 지출은 자동으로 증가합니다. 반면 세금을 내는 사람, 즉 생산 가능 인구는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은 시스템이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채권을 발행하고 시장은 아직 그 채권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자가 조금씩 오르고 있지만 체감은 미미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위기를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IMF는 바로 이 지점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이 구조가 유지될수록 선택지가 줄어드는 시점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한국은 기축통화국이 아닙니다. 위기가 왔을 때 돈을 찍어내서 버틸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조금만 신뢰가 흔들려도 환율이 먼저 반응하고 자본이 빠져나갑니다. IMF가 지금 경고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직 아무 일도 없어 보이기 때문에 지금이 마지막으로 구조를 점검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체감하기 시작한 뒤에는 이미 선택권이 줄어든 상태가 됩니다. 그때는 조정이 아니라 대응만 남습니다. 그래서 이 경고가 섬뜩한 겁니다. IMF는 지금 당장 공포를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은 아직 아무 일 없어 보이지만 이대로 가면 방향은 이미 정해졌다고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가 오면 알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위기는 사람들이 가장 평온하다고 느낄 때 가장 조용히 시작됩니다. 뉴스가 아니라 구조에서, 사건이 아니라 흐름에서 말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공포를 조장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아무 일 없어 보이는 지금이야말로 가장 냉정하게 상황을 바라봐야 할 시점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말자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단순한 부채의 크기가 아닙니다. IMF가 왜 유독 속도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꺼냈는지, 그리고 그 속도가 우리 경제의 어떤 부분을 먼저 압박하게 될 것인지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경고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게 됩니다. 사람들은 늘 같은 질문을 합니다. 한국의 국가 부채가 정말 위험한 수준이냐고 말입니다. 일본보다도 낮고 미국보다도 낮은데 왜 문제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IMF는 이 질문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IMF가 보는 것은 지금 얼마냐가 아니라 얼마나 빠르게 늘고 있느냐입니다. 부채는 천천히 늘어날 때와 빠르게 늘어날 때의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천천히 늘면 조정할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속도가 붙으면 대응하기 전에 부담이 먼저 커집니다. 이자 비용이 늘고 선택지는 줄어듭니다. IMF가 한국을 보며 우려한 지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한국의 정부 부채는 다른 비기축 통화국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고령화로 지출은 자동으로 늘어나는데 그 부담을 나눌 사람은 빠르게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구조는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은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직 괜찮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IMF는 이 시점을 가장 위험하게 봅니다. 체감이 없을 때 속도는 가장 빠르게 붙기 때문입니다. 위기는 언제나 숫자가 무너질 때가 아니라 방향이 고정될 때 시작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속도를 감당할 수 있는 나라와 그렇지 못한 나라의 차이는 어디서 생길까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일본도 미국도 빚이 훨씬 많은데 왜 괜찮아 보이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 비교에는 가장 중요한 차이가 빠져 있습니다. 그 나라들은 기축통화국입니다. 위기가 와도 자국 통화로 시간을 벌 수 있는 나라들입니다. 국채를 발행하면 사줄 곳이 있고 시장이 흔들려도 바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원화는 국제금융의 중심 통화가 아닙니다. 조금만 신뢰가 흔들려도 환율이 먼저 반응하고 자본이 움직입니다. 속도가 빠를수록 이 차이는 더 크게 드러납니다. 이 차이는 평상시에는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아무 일 없어 보일 때는 모두가 같은 출발선에 있는 것처럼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IMF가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을 경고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부채가 늘어나는 속도가 빨라질수록 이 출발선의 차이는 결과를 완전히 갈라놓기 때문입니다. 기축통화국은 시간을 벌고 한국은 즉각 반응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경고는 공포가 아니라 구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직 위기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 차이가 체감되지 않을 뿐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이 구조적 차이가 실제로 어디에서 먼저 드러나기 시작하는가입니다. 위기는 항상 뉴스가 아니라 시장과 조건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그 이야기를 다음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를 이렇게 상상합니다. 정부가 발표를 하고 뉴스가 떠들고 그제야 문제가 생긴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위기는 항상 시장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아주 조용하게 말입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주식이 폭락하지도 않고 은행이 문을 닫지도 않습니다. 다만 조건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금리가 살짝 오르고 대출 심사가 까다로워집니다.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작아서 대부분은 그냥 지나칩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무도 위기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요즘 좀 빡빡해졌네 정도로 넘어갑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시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장이 이미 방향을 틀었기 때문입니다. IMF가 경고할 때 주목하는 것도 이 지점입니다. 위기가 터졌는지 여부가 아니라 시장이 위험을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는지 여부입니다. 국채 금리가 조금씩 오르고 외국 자금의 움직임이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이 변화는 뉴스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숫자가 크지 않고 설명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환율은 환율 문제, 금리는 금리 문제라고 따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 모든 것이 하나의 흐름으로 움직입니다. 부채가 빠르게 늘어나는 나라일수록 작은 불안에도 가격이 먼저 반응합니다. 말보다 돈이 먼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속도입니다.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개인에게 전달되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대출 조건이 바뀌고 금리가 오르고 거절이 늘어납니다. 이 과정에서도 사람들은 여전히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위기는 아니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미 한 발 앞서 판단을 끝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위기는 늘 이렇게 느껴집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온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전에 이미 수많은 작은 신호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IMF의 경고가 무서운 이유는 이 신호들을 가장 먼저 읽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체감하기 훨씬 전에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점이 바로 그렇습니다. 아직 발표할 위기는 없지만 조건은 이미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조용하지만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이 시장의 변화가 누구에게 먼저 닿기 시작하는가입니다. 위기는 모두에게 동시에 오지 않습니다. 항상 먼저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다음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위기가 오면 모두가 동시에 흔들릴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위기는 항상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순서는 거의 바뀌지 않습니다. 시장이 먼저 반응하고 그 다음은 조건이 바뀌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선택지가 달라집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흔들리는 사람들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자산이 많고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조건이 조금 나빠져도 버틸 시간이 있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도 선택지가 남아있고 대출이 막혀도 다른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릅니다. 소득이 불안정하고 자산이 묶여 있고 지금 당장 현금 흐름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조건 변화는 곧바로 압박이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직 위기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거절이 늘어납니다. 대출이 안 되고 조건이 맞지 않는다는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개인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운이 없었다고, 준비가 부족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의 문제입니다. 시장이 방향을 바꾸면 그 부담은 항상 가장 약한 지점부터 전달됩니다. IMF가 취약계층을 유심히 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위기는 항상 평균이 아니라 가장 취약한 지점에서 먼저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 지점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빠릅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아직 내 주변은 괜찮다고 말입니다. 주변에 문제가 없으니 뉴스가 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위기는 늘 이렇게 시작됩니다. 먼저 흔들리는 사람들의 숫자는 적고 목소리는 작습니다. 그래서 잘 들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신호를 무시할 때입니다. 가장 약한 지점에서 시작된 균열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더 넓은 영역으로 번집니다. 이건 반복되어 온 패턴입니다. IMF의 경고는 지금 당장 모두가 무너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누군가는 이 구조의 변화를 체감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 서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이 흐름 속에서 왜 특정 연령대, 특히 시니어가 가장 먼저 압박을 받기 시작하는가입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많은 시니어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고 큰 사고 없이 여기까지 왔는데 왜 이제 와서 불안해야 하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금융은 삶의 태도를 보지 않습니다. 과거의 성실함도 인생의 노력도 보지 않습니다. 금융이 보는 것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소득이 있는지, 앞으로 갚을 수 있는지, 그리고 시간이 충분한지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시니어는 구조적으로 불리해집니다. 은퇴 이후 소득은 줄어들고 앞으로 벌 수 있는 시간은 짧아집니다. 자산이 있어도 대부분은 집처럼 쉽게 현금화하기 어려운 형태로 묶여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시장의 조건이 조금만 바뀌어도 압박은 바로 전달됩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 부담이 먼저 느껴지고 대출 심사가 강화되면 은행 문턱에서 먼저 밀려납니다. 이때 많은 시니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집도 있고 빚도 많지 않은데 왜 안 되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금융은 자산의 크기보다 현금 흐름을 먼저 봅니다. 그리고 이 기준은 나이가 들수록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깁니다. 필요한 돈은 있는데 갈 수 있는 길은 점점 줄어듭니다. 은행이 안 되면 다른 금융을 찾게 되고 조건은 점점 나빠집니다. 이 과정은 아주 조용하게 진행됩니다. 누군가 갑자기 파산하는 장면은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선택지가 하나씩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불안은 일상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현상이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시니어가 무리해서 위험한 선택을 한 것이 아닙니다.
구조가 그렇게 작동하고 있을 뿐입니다. IMF가 고령화와 부채 구조를 함께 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부채가 늘어나는 속도와 그 부담을 감당해야 할 인구 구조가 어긋날수록 가장 먼저 압박을 받는 계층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경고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일부 시니어들에게는 생활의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이 변화가 아직 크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도 아직은 괜찮다고 느끼는 걸까요? 그 이유를 다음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뉴스에서는 계속 불안하다고 하는데 정작 내 삶은 크게 달라진 게 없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경고가 나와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감각이 아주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위기는 언제나 터진 뒤에 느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은 이미 바뀐 뒤에야 깨닫습니다. 지금도 많은 것들이 예전과 같아 보입니다. 은행은 열려 있고, 카드는 잘 결제되고, 생활은 계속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직 체감이 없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여러 조건들이 이미 달라졌습니다. 대출 문턱은 높아졌고, 심사는 더 오래 걸리며 조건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금리는 한 번에 오르지 않고 조금씩 하지만 되돌아가지 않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 변화가 체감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모두에게 동시에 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일부 사람들만 먼저 느끼고 있고 대부분은 그 변화를 직접 겪지 않았을 뿐입니다. 문제는 이 구간이 가장 길고 그래서 가장 안심하기 쉬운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아직 괜찮다고 느끼는 동안 사람들은 준비를 미룹니다. 지출을 줄이는 것도 구조를 점검하는 것도 다음으로 넘깁니다. 하지만 이 시간 동안 선택지는 계속 줄어듭니다. 나중에 결심했을 때는 이미 갈 수 있는 길이 사라진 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감이 생기는 순간은 대부분 늦습니다. IMF의 경고는 바로 이 시점을 향해 있습니다. 아직 위기가 아니라는 사실이 오히려 더 위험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불안이 아니라 무시가 더 큰 문제입니다. 이 경고가 섬뜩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평온하다고 느끼는 구간에서 방향은 이미 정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체감은 늦고 변화는 조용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이야기는 하나입니다. 이 경고를 지금 알아야 하는 이유, 그리고 아직 아무 일 없어 보이는 이 시점에 무엇을 점검해야 하는지입니다.
그 이야기를 다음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IMF의 경고는 공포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장 무너진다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경고가 섬뜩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아직 아무 일도 없어 보이는 지금이 가장 중요한 판단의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위기가 오면 움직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선택지가 줄어든 뒤입니다. 금리는 이미 올라 있고 조건은 이미 바뀌어 있으며 결정은 더 불리한 방향으로 강요받게 됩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아직 체감이 크지 않고 아직 일상은 유지되고 있으며 아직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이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IMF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단순합니다. 지금 당장 공포에 빠지라는 것이 아니라 아무 일 없어 보이는 지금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방향이 이미 정해진 뒤에는 개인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필요한 것은 예측이 아니라 점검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어디까지인지, 금리가 조금 더 오르면 어떤 선택지가 사라지는지, 소득과 지출 구조가 앞으로도 유지될 수 있는지 말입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이 점검은 더 중요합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같은 충격이라도 버틸 수 있는 시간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 차이는 위기 국면에서 결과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그래서 이 경고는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문제로 다가옵니다. 국가 부채라는 큰 숫자보다 내 삶의 구조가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뉴스가 아니라 조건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아무 일 없어 보이는 이유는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거꾸로 하면 지금이 마지막으로 차분하게 판단할 수 있는 시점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IMF의 경고를 너무 무섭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볍게 넘겨서도 안 됩니다. 이 경고는 공포가 아니라 신호입니다. 그리고 신호는 느껴질 때가 아니라 알아차렸을 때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 일 없어 보이는 지금, 그래서 더 섬뜩한 이 경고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당신의 오늘과 내일을 지키는 판단은 바로 이 시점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